자, 오늘 볼 게임은 TEKE TEKE MOONLIT DREAD. 일본의 유명한 도시전설인 테케테케를 기반으로 만든 공포게임이라는데요. 제가 직접 한번 죽어보겠습니다. 시작. 완성이야. 이게 뭐지? 이게 지금 되고 있는 거야? <laughs> 왜 이렇게 느리지? 어, 옆에 도넛 있다. 콜라에 도넛이라고? 레전드네. 의문의 잔혹 사건. 아무런 단서도 없이 반토막난 채 발견된 남자. 이천이십오 년 이월 팔 일. 어? 오늘인데요? 아, 잠깐만. 어? 뭐야? 삼십 분 전인데? <laughs> 일본 아사히카와, 아사히카와시 역 인근에서 한 남성의 시신이 바늘로 토막난 채 발견되어 사람들을 당황하게 만들었다. 피해자는 마치 도끼에 의해 토막난 것처럼 보였고 사방에는 피가 묻어있었다. 경찰은 현장을 봉쇄하고 조사를 벌였지만 사건의 진상을 설명할 수 있는 단서나 목격자를 찾지 못했다. 일부 사람들은 이 사건이 기차에 의해 반으로 잘려 역 주변을 떠돌고 있는 여자 귀신 테케테케의 도시전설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고 주장했다. 그러나 이러한 소문은 확인되지 않았으며 경찰은 아직 진상을 조사 중이다. 경찰은 시민들에게 침착하게 주의를 기울이고 의심스러운 활동이나 정보가 있으면 신고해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상황이다. 관련 문서. 도시전설인 테케테케 소문이 이번 사건과 관련이 있을까? 진실은 무엇인가? 공포 떨고 있는 아사히카와 시 주민들, 이 사건과 테케테케의 연관성에 대해 논쟁은 계속된다. 신지레나이 맞나? 일본어? 믿을 수 없어. 읽기. 아, 읽, 읽었잖아. 아, 오케이. 아, 근데 너 마우스 너무 이렇게 느린데요? 잊지마. 장보기. 아, 어? 아, 독서실인 줄? 독서실 거기였다? 책상? 아까 여기 옆에 뜬 그림도 그렇고 책도 보는 거 보니까 초카와이한 책을 좋아하는 거 보면. 아, 맞대. 장보기, 장보기 목록을 가져와야겠어. 그게 뭐죠? 이건가요? 열기, 열기, 닫기. 아, 스게. 우유 곱하기 이, 올리브오일 곱하기 일, 흰쌀, 즉석라면 곱하기 이, 시리얼, 티백, 과자 곱하기 삼, 주방세제 곱하기 일. 과자는 본인이 먹고 싶어서 사는 건가요? 좀 나와줄래? 이거 어떻게 치우지? 이거 어쩌라는 거죠, 이거? 이거 어떻게 없애? <laughs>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없애? 잠깐만, 키가 뭐야? 키가 뭐야? 잠깐만요. 그냥 가면 되나? 그대로? 아, 오케이. 아니! <laughs> 깜짝아. 버그 걸린 줄? 어, 잠깐만.
일 인칭 일 인칭인데 음, 처음에 나온 그래픽이 똑같네요. 아! <laughs> 소리가 왜 이렇게 커지지? 저만 큰가요? 어? 못 간다. 나니? 아, 이쪽이구나. 여기서 왔구나 내가. 오케이. 이게 좀 빠른데? 카메라 감도를. 아니 근데 마우스가 없어. 어떻게 바꾸라는 거야? 정신 나갈 것 같아. 아니 이게 마우스가 없어. 뛰어. 어... 어... 잠깐만. 내 목소리 너무 큰가? 이때 소리 지를 때 <laughs> 엄청 클 것 같아. 잠깐만, 어디로 가고 있지? 바보야, 편의점 가야지. 근데 일본이 편의점에서 잘 보나? 그래도 식자재가 있지 않나? 아니면 뭐 마트라든가? 그래서 뭐 요즘 편의점도 이게 잘 나 있어가지고 이것저것. 자, 빨리 들어가겠지? 죽고 싶지 않다면. 여기 불안하죠? 뭔가 튀어나올 것 같아. TEKE TEKE 그 괴물 아닌가? 그 귀신? 어, 엄청 어 깜짝아. 경찰 아저씨! 어, 깜짝아! 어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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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말한 게 아니고요. 순간 옷 보고 멀리서 깡패인 줄 알았어요. 아, sorry. Hi! TEKE TEKE 아니시죠? 혹시 하반신이 있으신가요? TEKE TEKE가 이제 하반신이 없는데 엄청 빠른 속도로 백 몇 킬로로 사람을 싹 벤다고 들었거든요. 두 손이 그거래요. 오, 깜짝아. 어, 왜요, 왜요, 왜요? 뭐요? 어? 왜, 왜, 왜? 왜? 아, 대화. 오케이. 왜 따라하신 거죠?
夜にはおばあさ んの 話が 本当になるのよ。
밤이 되면 너파 이야기는 실현되고 말지. 넌 죽을 거야.
逃げなさい、若者。
도망가, 젊은 양반. 에? 근데 이거 안 사가면 제가 죽을 것 같은데 집에 가서? 설마 여기서 죽지 않겠지. 설마 여기서 놀래키지 않겠지. 어, 내 반짝반짝거리네. 헤헤. 아무것도 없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 선생님! 죄송한데 경찰 신고 좀 해주세요. 즉살라면. 마침 안 그래도 오늘 식자재 갔다 왔는데 혹시 이거 시작! <laughs> 아, 선생님. 아니, 가신 거 아니었어? 아니, 주인이셔? 저, 저분이 알바시고?
어.
こんばんは。
곤방와.
若い人よ。聞いたかしら。
TEKE TEKE 사건에 들어보셨어?
テケテケの事件のこと。
あ、いいえ、それは、TEKE TEKE って都 市伝説の話ですよね。
도시전설 말인가요?
そうそう。
아, correct.
あなた若いから 知 らないかもしれないけど、最近その 話 が現 実になったのよ。
아직 어려서 모를 수 있겠지만 우리 우유가 어디였지? 최근에 그 소설이 실제 일어난 것 같아.
恐ろしい ことよ。
정말 무서운 일이야.
ええ、本当に？何があったんですか？
보니까 파워에이드랑 뭐야?
今夜、この街で彼女が現れたら二度と逃げられないわ。
아, 복부시구나. 아니 그래서 우유 어딨죠?
気をつけなさい、若い人よ。
아니 아줌마 자꾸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気 をつ けなさい。
왜 이렇게 겁줘?
はい、気をつけます。
봐봐. <laughs> 저, 저 알바분 병먹금 하잖아. 하지만 저분은 TEKE TEKE 어머니신가요 혹시? 그래서 우유 어디 있죠? 우유가 밖에 있나? 저기 차량 창고 있지 않나? 아주머니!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 신고해주세요. 신고 경찰에. 그래서 우유가 어디 있죠? 다 샀나? 이제 나 볼 적 없나 이제? 집 가고 싶은데? 엄마한테 전화하고 싶은데 엄마한테까지 피해를 입-, 입히고 싶지 않아. 물론 어머니는 강하시죠? 그래서 우유 어디 있죠? 다 이제 끝났나? 반짝거리는 게 이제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좁은 시야로 또 놓친 게 있지 않을까 한 번씩 둘러보고 있거든요? 없나요? 오케이, 계산해주세요. 어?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선생님, 계산. 하이! 스미마센! 스미마센, 계산, 계산해야 되는데 잠깐만 어떻게 하지? 이대로 가면 도둑 아닌가? 아니 어디 가셨지? <laughs> 잠깐만. 아니 노파분이 가시자마자 바로 나가버리셨네. 어디로 가신 거지? 설마 거기 계신 거 아니죠? 설마 혹시 반으로... 아닙니다. 아, 가야 되는 거야? 어떡하지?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저기요! 아니, 아 잠깐만. 어, 시작됐나? 아, <laughs> 아, 이런 아기자기한 그래픽으로도 참, 어, 뭐가 또 튀어나올지 모르니까. 어떡하지? 근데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러면은? 나 어떻게 해? 아니 말해줘봐. 어디로 가라고? 맞던 길로 가야 되나? 어! 아직 잘 봐야 해.
Later.
뭘 안 봤는데. 아, 스미마센, 스미마센. 진짜 없어 이제. 가자. 이거는 당신이 먼저 이렇게 저를 무시한 겁니다. 수고하시고요.
또 장 더 봐야지 뜨나? 도망가야지? 헤헤. 뭐지? 이 맞나? 아니, 계산도 안 하고 지금. 저기요. 오, 오, 뭐야? 아, 어? 아, 알바 찾으러 와야 되는 거였어? 뭐야? 아! 아! <laughs> 저기요! 선생님!
あら、あなた、ここで 何を しているの？
아니, 계산해주세요, 계산. 아, 오케이.
なるほど。 ちょっと待っていて、すぐに戻りますから、戻ってお店でお待ちください。
내가 잘못된 게 아니었구나. 음, 돌아오실 거죠? 뭔가 느낌이 좀 쎄한데, 그지? <laughs> 이게 무슨, 방, 방금 뭐였어요? 방금 무슨, 괜찮으신 거 맞죠? 혹시 뭐 안쪽에 뭐 있나요? 아니, 뭔, 아니야, 분명 이거는 차 사고 느낌인데? 설마, 뭐지? 아, 아, 왜 그래? 뭔 소리야? 어! 괜찮으세요? 어이구! 저기요! 잠깐만, 어, 어떡하지 이거? 어? 어떡해? 아니, 들어가라고 근데 이상해? 잠깐만, 전화해! 신고해! 경찰 아저씨! 문 닫아, 문 닫아. 빨리 나오세요. 나 무서워. 어, 어. 이게 뭔 일이야 이게. 미친 거 아니야? 오셨나? 어! <laughs> 자, 계산해주세요. 계산 부탁드릴게요.
こんばんは。
안녕하세요. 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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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삑. 어? 아, 깜짝아.
合計金額はにせんななひ ゃくごじゅうえんになります。
이만 칠천오백 원? 싸네. 그 할머니 왜 그러시죠?
あ、あのおばあさんはちょっと変わった人だと 思います。
음, 아시는 분이구나.
夜になると、不思議な話をよく されるんですよ。
조중한 이상한 이야기? 음,
では、お釣りをお返しします。
이양, 이연가인가? 아리가또 고제마스. 무조건 고제마스를 뒤에 붙여야 돼. 아리가또는 그냥 감사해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뭔 소리야? 잠깐만요. 아, 제발요. 선생님! 선생님, 문이 안 열려요, 선생님. 선생님, 문이 안 열리는데요?
아, 잠깐만, 이거 어떡하지 이거? 저 나가고 싶은데 선생님. 선생님! 여기 종 없어, 종? 띵띵! 띵띵띵띵띵띵. 어떻게 해야 되지? 저기요! 알바생, 여기 보통 이렇게 뒤에 있지 않나? 여기 뒤에 이게 그거 돼 있을 텐데? 아, 설마 여기야? 어허. 어? 나니? 기차표. 에? 나니? 이제 열리겠죠? 어림도 없고? 근데 왜 깜빡깜빡거려? 잠깐만요. 선생님! 아! <laughs> 살려주세요! 아니, 잠깐만. 어떡하지? 어, 잠깐만. 어. 어. 어, 너무 무서워. 뭔 소리야? 아, 왜 그래? 아, 어, 뭔 소리야? 응. 응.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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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짜! 이게 달린 거야, 지금? 어, 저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나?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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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어디로? 어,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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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디로? 아니, 어, 어디로? 아, 저, 어, 어, 이거 어디야, 여기? 아니, 다시 왔잖아. 아, 잠깐만. 체력이 다 끝났어. 아니! 체력이 너무. 아! 자, 수고하세요. 아, 아니야, 더 무서워. 자, 어! 저 바퀴벌레 같은 놈. 저 미친 녀석. 나 보고 있다. I see you. 어? 막혔어. 아, my God! 여기 아니었어. 젠장아. 잘못 왔어. 아, <laughs> 아, 아. 여기로 가자. 분명히 여기로 가다가는 제가 봤을 때, 어, 막혔고, 음, 못 가나? 제발요. 오케이, 갈 수 있다. Let's go. 아! 아! <laughs> 자, 아니, flashlight 없나? Flashlight 탈까 우리? 이, 이때만큼은 좀 자동차를 좀 탈취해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헤헤. 어이구야. 걱정 마세요. 그거 따라갈게요. 불안한데 잠깐만, 생각보다 이쪽으로 왔잖아. 그럼 이쪽에서 나올 수 있다는 얘기 아닌가? Holy moly. Oh my god. 어, 저 빨간색 있다. 저기로 가야 되나? 최대한 벽에 붙어. 최대한 붙어! 어! 방금 뭔 소리야? 어디 어디? 설마 진짜 설마 여기였어? 아니, 이 달리기 맞아 이게 지금? 이쪽으로 달리기로 지금 이게 도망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 같은데? すいません. すいません. 저 미친 게임. 절대. 아, 잠깐만, 엔딩이 또 있어? 아니, 어떡하지 그러면은? 어, 엔딩 절단된다. 이게 뭐지? <laughs> 절단 안 되는 엔딩도 있는 거야? 자, 당연히 봐야겠지? 잠깐만, 혹시 로딩이 없나요? 아, 있다 있다. 와, 이거 갓게임인데? <clears throat> 아, 네. 어우, yes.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여기서 그냥 가면 되나? 그렇지. 안 열리는 상태에서 여기서 아, bathroom. 이 소리 무슨 소리죠? 아, 이 뒷소리, 여기 소리구나. 여기서 이제 이거 보면은 오케이, 기차표. 자, 널 천국으로 보내줄 기차표다잉. 여기서 이제 불 꺼지고 저기 이제 여성분 나올 때 바로 길막. 이제 알았죠? 여기서는 딱히 뭐 무서울 게 나올 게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길막! 잠깐만, 길막 하면 저기 나오다가 죽은 거 아니야? 자, 뒤로 좀 빠집시다. 이쪽에서 이렇게 탁 튀어나오니까 길막하다가 내가 죽을 수도 있어. 저는 이 게임을 해봤어요. 도망쳐. 근데 그 사이 바로 가 아니라, 아, 여기서 나온 거구나. 이쪽에서 같이 튀어나온 게 아니라. 오케이, 잘 가시고. 도망쳐. 바로 가면 될 거야. Oh my god. 묻힌 바퀴벌레.
이게 그래 바로 가면 내가 봤을 때 죽을 것 같은데? 어떡하냐 이거? 그냥 가면 되는 거야? 아 잠깐만. 아, 아 왠지 아 여기 안 뛰네. 자, 아, 올 것 같아 바로. 아, 어떡하는 거야? 아니 엔딩이, 아니 다른 엔딩이 뭔데? <coughs> 그러니까 저기로 가지 말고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설마 기차 타러 가면 되는 건가? 약간 그런 느낌인데, 기차표를 가지고, 아, 자, 삼트 에, 들어가시고 딸깍딸깍, 그리고 기차표를 들고, 그래 이제 소리 들리잖아. 이렇게 말하면 무슨 말이냐. 기차표를 가지고 기차 타러 가라. 이게 약간 보니까 그게 있네. 그 뭐라 해야 되죠? 그, 그 뭐라지? 어쨌든 <laughs> 내가 굳은 것 같아. 빨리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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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서 또 주인공 만나면은, 주인공이 아까 저 여자 사람 만나면은 어, 이거 확 들어올 것 같은데. 저기로 가야 되나? 아, 이게 그게 있네. 아, 오케이. 확인. 도망쳐. 근데 잠깐만, 여기가 아까 기차길이 어디 쪽이었지? 아, 이쪽이었구나. 나 여기서 왔지 생각해보니까. 저 기차를 타러, 어? 어디였지? 잠깐만. 저쪽 아니었나, 기차 타는 데는? 여기 아까 막혔었고. 여기도 못 가. 이쪽이었나? 여기 못 가요, 지금 보니까. 보니까 아, 막혔네. 아, 진짜. 그러니까 보니까 저기를, 저 빨간색을 밟지 말고 그냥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느낌상 카델라 씨피엠. 아, 이게 제가 여기 좀 겁먹은 게 뭐냐면은 뭔가 느낌이 어느 순간 갑자기 튀어나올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근데 보니까 저기 가야 뭔가 나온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거 타야 될지도? 어떻게 하죠? 이런 게 아닌 것 같은데. 아, 젠장할. 차도 아까 아니었고? 설마 저 뒤로 가야 되나? 아, 네, 잠깐만. 근데 아까 귀신 여기로 왔는데? 여기 들어갔어. 근데 아까 기차표를 있었으니까 저걸 넘어가고 제가 봤을 때 기차역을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좋아요. 설마 저기 안 닿았는데 죽이겠어? 놀래키지 마라. 저기는 여긴 페이크고. 어. <laughs> 아니 미친 거 아니냐고. 아, 설마 오는 거 아니겠지? 아, 불안한데. 아, 좀 올 것 같아. 저 미친. 아, 마이크 떨어졌다. 죄송합니다. 마이크 떨어졌어. 아, 책상 발로 찼어. 아, 무릎이야. 아니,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 나, 아, 정답 모르겠어. <laughs> 아니, 아, 저기 나구나. 아, 기차 타고 오토바이 타자. 기차 타고 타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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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케. 아, 에, 없는디요? 왜 없지? 에. 아니, 이거를 어떻게 해야지 알아야지. 이거 힌트도 안 주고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오케이, 알았다. 아, 제가 봤을 때 편의점 여기 아까 뒤에 가는 것 같습니다. 그 아니면 답이 없어. 진짜 이거 리얼임. 기차 타고 오토바이 타자. 이거를 뭘까? 여기, 여기서 존버해야 되나? 응, 안 다쳐? 어, 다치는데?
뭐지? 트리거가 뭐야? 에이! 아니 뭔 일이야. 엄마 말 따라가지고 장 보러 왔다가 지금 어? 지금 몇 번째 죽는 거야. 여기 들어있으면 안 될까 그냥? 어, 어, 어. 저기 나올 것 같아. 어, 어, 깜짝아. 저기요, 빨리 나오세요. 오, 오. 어, 뭐야? 어디서 한 거였어? 달리려면 시프트 길게 누르세요. 이거 어쩌란 거지? 여기 안에 들어가 일단은. 이건 답이 없어. 봐봐. 지금 뭔가 있어. 어? 와. 아니 이거를 모르면 어떻게 하라고. 자동차 키. 저기 아빠에 보니까 이 여기 있는 자동차가 저 알바생이 아니구나. 그러면은 어! 어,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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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저기 있는 사람도 죽었는데? 이게 맞나 이게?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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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아, 일로 와! 어, 어, 씨. 어, 어, 어? 어? 살아남다. Survive. <laughs> 예, 그 강한 테케테케도 자동차를 이기지 못했다. 아이고. 지금 누워있는 이 생명체가 달라졌네요. 사실상 저게 생명체가 볼 수 있는 건가? 게임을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 재밌었습니다. 지금까지 TEKE TEKE MOONLIT Dread라는 게임이었고요.